와, OM 호텔 너무 추천! 위치도 추천이고 너무 좋아. 또 사러 옴.
2.900.
하나씩 더 살까? 사보지 뭐.
이거요.
얘는 뭐야? 얘는 뭐죠?
뭐지 여기?
얘는 뭐죠?
이거?
배지인가요? 아, 배지네.
아, 이런 거가 아니라 이게 두 개인데.
오, 아이고! 아, 여러가지, 키링드? 뭔가, 사고, 지금 또 이게 막 그거 되는 것 같죠? 지금 똑같은 거 반복하는 것 같은 느낌? <laughs> 코메다를 또 사러 왔습니다. 아, 이거 애매하네. 너무 무거우면은 또 이거 해볼까요? 해보죠. 이거 하려고요. 사실 이거 중에 사실 잘 모르는데 70주년 기념으로 만화책인데 너무 귀여워서 돌려볼게요. 야, 좀 귀여운 표지 나오면 좋겠다. 다 몰라서. 어? 짜잔! 뭔지 모르겠어. 어? 아, 껍데기를 만드는 거구나. 오케이. 있어도 막 그냥 정신만 없으면은 두 개 다 되네. 에, 안 되네, 여기는. 에, 이거는. 그래서 일본 트릭 알려드릴까요? 하면서 두 개 다 넣어도 됩니다. 이래가지고. 그래도 저 빨간색 괜찮네요. 진짜 윈나 소시지 같아요.
나는 분홍색?
아, 분홍색? 파란색! 뭐든 다 괜찮지.
생각보다 크다.
귀엽다. 나.
전 얘를 뽑고 싶긴 한데 다 나와도.
<laughs> 아, 제발 나와라. 나와줘! 뭘까요?
얘예요.
아, 귀엽다.
<laughs>
뭐, not bad. 웃고 있는 게 더 낫네요.
괜찮아요.
귀여워요. 띠띠 해보겠습니다. 저는 저 두루마리 전체 이거 1지망, 2지망입니다. 그렇게 말하면 또 안 나오나? 하나 1지망 나왔어. 어, 뭐야 나 진짜. 1, 2, 3, 4, 5. 저는 다 괜찮은데 라푼젤만 아니면 되긴 하죠. 1지망, 2지망.
뭐야?
아, 신데렐라입니다.
오!
아, 나는 그게 더 신데렐라가 더 예쁘긴 하네. 가라!
또 신데렐라인데?
어? 잘 됐네요. 예뻐요, 신데렐라. 나 솔직히 내가 잘 몰라서 이 시리즈 뭐예요?
아, 모르겠어. 아직
그러니까 이게 표지를 꺼내봐야 알아. 그걸 자기가 끼우는 거거든.
이렇게 이거 우선 애니메이션도 나오고 아니 만화책으로 나오긴 했는데 만화책을 가봐가지고 근데 얘네 둘 중에 하나면 좋겠어요.
오래됐어? 아, 맞아. 맞아! 뭔가 안 돼?
<laughs>
안 돼. 걘 누군데요?
예, 아, 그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누군지는 알아. <laughs>
하나도 안 예쁘니까. 어? 그 다음 뭐 보이긴 하는데 뭐 나오지?
네.
근데 색깔이 안 보여. 나와라!
아, 얘가 지금
다행이다. 언니 그래도 그 짝을 맞춘 ストレイキッズしてんですね。私のパン、日本人パンがあるんですけど、なんかあるんですよ。
30分ぐらいで売り切れてるのでもなんかすぐされて。
あ、本当並んでたんですか？やば。
やばいですよね。
本当にやばいです。でもね、どこ、姉さんどこですかって。今売り切りだよと。あー、そっか。 <laughs> 뭔지 모르겠어. 이거, 아, 화이트, これかな。いたご、いちご、いちご、いちごか。 아, 귀여워, かわいい。ありがとう. 너무 귀엽다. 퀄리티 좋아, 예뻐. ありがとう. 언니 뭐가 가지고 싶어요? 何が欲しいです か?
저는 얘는 그게
아, 푸상 とか 미니. いいね.
그랬으면 좋겠지만 안 나오겠지?
제발. 베이맥스 아니에요? 베이맥스도 귀여워. 베이맥스. 오. 이 사람은 제일 갖고 싶대요. おめでとう.
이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도. 네, 뭔가 계속 계속 신경 쓰여서 안 되겠어. <laughs>
그럼 뭘 제일 뽑고 싶어요?
저는 얘요. 뭔가 이런 거. 이런 거, 나 이런 거. <laughs> 어? 이거 나왔어!
오! 역시 오늘 운이.
<laughs> 미쳤어! 진짜 귀여운데요? 미쳤다. 오늘 뭐지? 땅. 얘는 여기서 200엔. 하나, 둘, 셋.
그럼 얘도 얘기해볼까요?
저는 이거 아니면 이거 핑크.
응. 나.
하얀색인가? 하얀색이다. 하얀색도 좋습니다. 얘입니다. 메인입니다. 꿀꿀. 근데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응.
동전 넣을 수도 있대요. 동전 넣어서 들고 다니는데. 빨간색도 괜찮고 뭐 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이거는 그냥 하나만 뽑는 거니까. 이거 이제 오므라이스 체인 샵. 조그매. 뭔지 안 보여 잘. 빨간색 나왔어. <laughs> 이거 나온 것 같은데? 대박. 가서 뜯어봅니다. 갑시다. 이거를 잘라갖고 언니가 접어야 돼요.
아, 이렇게.
이거 그냥 현이래 몸. 나 얘 알아.
이거가 이렇게 되고.
대박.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뭐.
<laughs> 한 권 다 들어있대요. 미쳤다. 주인공이 그래도 나왔습니다. 머리가 짝짝이야.
아, 원래 그렇게 생긴.
위험 있구만.
원래 그렇게 생긴 겁니다.
인상파시. 와, 디테일해. 이 신발 보세요. 혁띠까지, 허리띠 디테일까지. 엄마, 넘어져. <laughs> 머리가 가분수라 잘 넘어지네요. 아, 좀 이거 회사에 갖다 오세요. 힘들어서 이렇게. 아, 내 모습이야.
힘들다.
아, 만져보고 싶어. 말랑말랑스. 제가 이 맛있는 구미를 먹고 있기 때문이죠. 어머, 귀여워. 나도 이거 먹고 싶다.
미니언.
아, 귀여워. 근데 이거 그 디즈니 저기 미키도 있었거든요. 나 미키 해야겠다.
난 미니언 좋아가지고.
맞아. 이거 너무 느낌이 좋아, 언니.
이거는.
너무 좋다.
300엔 치고는 괜찮아요.
괜찮죠?
응.
펄 너무 좋아요.
얘도 300엔.
아, 귀여워. 귀엽다.
오,
귀여워. 아, 우리 그때 그 반응이다.
괜찮.
해양동물 반응. <laughs>
이거는
이거 위에 봐요. 이거 이렇게 찍어 먹는 거잖아요.
그니까
이렇게 뭐죠? 이걸 뭐라고 하죠?
꼬챙이 아니야?
꼬챙이.
응.
이렇게 얌얌 이렇게 해서 먹는.
와! 우와!
와, 헐 미쳤다.
이거 칼 미쳤다. 이거 하나 더 뽑고 싶다.
아까
응. 이거 장난 아닌데?
자스민도 예뻤는데.
응, 그러니까 다 예뻤어.
하나 더 하지 뭐.
우와, 우와.
봐봐요.
장난 아니다.
좋니.
응.
너무 예뻐. 해야 되겠다.
이거 이렇게.
언니 뭐 갖고 싶었어요?
나도 얘가 에리얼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게 빨간 머리랑 눈에 띄어가지고. 근데 나머지 다 괜찮아, 이거 다.
그러니까 네 개 다 모으면 더 예쁜 거.
응. 응.
만족스럽습니까?
만족스럽어.
근데 다 너무 귀여워. 우리 다 잘 뽑아가지고.
응.
리벤지부터 하겠습니다. 이거 다시 도전. 제도 이거 똑같은 거 지금 다시 rewind 한 거 아니고요. 이건 다시 제가 따로 해봤습니다. 이거부터 카드부터 할게요. 과연. 설마 중복은 아니겠지? 설마. 어? 그 사람이다.
아닌가?
얘 새로운 애다. 그 중국인가 어디서 화려하다는 여자고요.
응.
어?
아, 같이 중국이라서.
너무 좋아. 버섯하는 거. 이거 너무 좋다. 사길 잘했네요.
응.
<laughs> 또 껌이 들어있고요. <laughs> 얘도 얘가 슈아인가 뭐 아무튼 새로운 애인데 좀 못됐잖아.
응.
얘 무슨 되게 새침.
음. 아직 그 평가도 안 봐가지고.
네. 새침한 스타일. 이 사람, 그 사람!
아!
얘 살려준 사람.
응.
짜잔. 잠깐만.
그, 응.
미와 비다.
응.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어떡해. 이거 아마 동충하초 보고 막 그거.
응.
근데 이거는 방금 이거 제가 이거죠.
응. 응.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인물 카드고 이게 이제 장면들 카드인 것 같아요.
응. 근데, 응, 응.
아니다, 아니다, 아니 하나씩 나오는구나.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더 이상 안 사도 되고.
근데, 응.
왜?
한 번 사기 그래도 잘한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응.
응, 나쁘지 않고요. 그다음에 제발 이거 진짜 저 진짜 이렇게 빌게요. 정말 이거 다른 거보다 이게 진짜 잘 나왔으면 저는 좋은데 제발. 둘, 셋.
응?
아!
이거 뭔데?
안 나오고 싶은 거 다 나와. 아이고야, 이거 장난쳐.
아!
식용색소. 아, 거기서 한번 진짜 더 할까? 왜냐면 이게 여기 왜 있었잖아.
응. 응.
아니 왜 이 세 개를 가지고 있는데 얘들만 나오냐고. 그냥 뭐 식용색소 같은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가시죠. 아 진짜 화나네 이거. 정말 끝까지 저거 하게 하네. <laughs> 유튜브 각 잡으려고 하는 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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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잠깐만. 또 있는 것 같은데? 설마? 아, 중복이야.
똑같은 거야? 어머. 아이고.
자, 시물. 아, 시물하네요.
이렇게 의사 이렇게 붙여놓으면.
어? 아닙니다. 이거 번장에 그거를 교환을 요청해야 되나? 아, 몰라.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어떻게 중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진짜. 어이없어. 그리고 이건 좀 되게 킹받는 인형 하나를 뽑았는데 2입니다. 2. 사람의 2가 인데 좀 귀여워가지고. 아, 코메가 열받네 진짜. 아, 귀여워. 얘 봐요. 완전 쪼꼬매. 아마 이불 덮고 있는 얘는 이제 어떤 종류가 있냐면 이렇게 있네요. 4개? 어차피 4개밖에 없네.
응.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인데 제 그거는 이렇게 2개 위시였는데 위시가 나왔습니다. 아니 그 비싼 거는 위시 안 나오고. 와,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와, 귀엽죠.
어머.
어떡해요. 미쳤나봐. <laughs> 오, 킹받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서 뿅 하면서 일어났다 하면서 엉덩이도 완벽 구현 뭐 돼 있다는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아우 진짜 됐고. 저도 이 만화 뽑았는데요. 언니랑 다른 데서 뽑아가지고. 아이샤, 뭐야. 이거는 테이프 없어요 지금.
응. 그걸 그렇게.
근데 옆구리가 이렇게 됐고, 저는 사실 솔직히 잘 몰라요. 근데 이 권투하는 <laughs> 권투 시리즈가 뽑혔습니다. 이거를 여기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요. 싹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접는데요. 이렇게 밖으로 접고 접고 이렇게 잘 접으셔가지고요.
음. 음.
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 처음에 뽑고 버리면은 그냥 이 만화책의 생명이 끝이라서 버리는 분도 있었대요. 그래서 절대 버리지 마세요. 이거 설명서 다 접으라고. 진짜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반대로 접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 시리즈를 사람들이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
음.
그지 않아요? 이 만화 시리즈. 근데 기억이 잘 안 나. 피치피치 막 이런 거. 여기 보시면 아 귀여워. 진짜 눈이 좀 귀엽네. 얘네는 순정 만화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끼우시면 되거든요. 진짜 이거는 손이 야물딱져야 되는. 아 귀여워! 언니 거랑 같이 만들어서 옆에 놔줘서 보여주자. 나중에 1권인 것 같은데. 귀엽다. 도끼. 너무 귀여워. 하나 더 뽑을까? 너무 귀엽습니다. 야, 책 읽어! 이렇게. <laughs> 자기 <laughs> 귀엽죠? 그리고 밥솥을 하겠습니다. 밥솥은 캡슐 없이 이렇게 바로 나왔는데요. 저는 하얀색이 걸렸고요. 누르면은 뿅 나오는 게 아닌가? 그지? 뭔가 이렇게 누르면 뭔가 누르면 삐꾸 <laughs> 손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 100원 막 이런 거 넣어도 되고 그렇다고 하네요. 이렇게 붙이면 그럴 사이즈거든요. 나름 화이트도 제 뭐 세 번째 진짜 같죠? 솔직히 핑크랑 민트는 아 이거 붙이면 붙여. 제가 잘 못 붙입니다. 이렇습니다. 좀 이따 핀셋 사와서 붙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빨이 들어가서 <laughs> 자랑. 아니 근데 좀 이건 좀 삐꾸가 아닌가? 아 되네.
음.
<laughs> 이런 느낌이요. <laughs> 저거 되게 귀엽다. 핑크와 그것을 원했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 밥솥, 내 솥까지 분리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동전 넣어서 이렇게 들고 다닌다고 합니다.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 왜 이렇게 흰색만 뽑혔어? 아 좀 더 이거는 좀 아쉽긴 한 게 타마고치인데 이게 색깔이 좀 화려한 걸 원했거든요.
음.
<laughs> 근데 뭐 그래도 뭐 귀여워요. 이렇게. 근데 다 이게 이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근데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마고치 귀엽길래 하나 뽑았고. 아이고.
<laughs> 이거 네피아라는 되게 부드러운 티슈 라인, 비싼 티슈 라인이 있거든요. 그거에 제가 이거 콧물 날 때 쓰면 되게 좋은 이거거든요. 이거는 화장실 티슈는 안 써봤는데 엄청 고급이어가지고 휴대용 티슈는 콧물 닦을 때 되게 좋아요. 와, 우와 대박. 안에 들어있어요 진짜. 귀엽다. 근데 생각보다 작네요 사이즈가. 와, 어머머머, 귀여워 귀여워. 좀만 컸으면 좀 좋았을 것 같아요. 좀 아쉽다 그거는. 드디어 또 언니랑 같이 또 저기 큐포스켓 뽑은 거고요. 둘 다 신데렐라가 나왔습니다.
어이구.
너무 귀엽다. 진짜. 예뻐. 둘 같이 이렇게 놔두면 와, 너무 예쁘다. 하나를 더 뽑을 예정이고요. <laughs> 그리고 또 다 했나 나? 다 했죠? 없나요? 더? 더 이상 없나?
요거 저거 하나 뭐야?
뭐요? 아, 알겠다. 얘는 마지막으로 뽑은 오므라이스입니다. 아이고, 됐다. 오, 이거 메인이 뽑혀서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코메다 때문에 기분이 너무하네요. 아, 귀여워. 귀엽다. 이렇게 먹어라. 이렇게 얘가 와가지고 먹어. 만족합니다. 끝. 언니 이거 만들어줄까요? 만들어서 같이 사진 찍게.
짠.
바이바이. 아, 귀여워. 진짜 허니 레몬 소다. 얘는 뭐 도키메키 어쩌고. 네, 너무 귀엽다. 할게요. 이거. 아, 등장. 야, 로제의 기운을 받아서. 아이. 아, 뭔데? 그래도 손
뭐지?
뭐죠 이거?
그냥 인형인 것 같은데.
아씨. 꽃도 사고 싶다. 하지만 어? 오, 귀여워. 쿠마몬 스퀘어. 근데 쿠마몬도 원래 나오는데 시간이 있대요. 나오는 시간이. 나와서 찍어줄게요. 그 사진. 하, 얘는 등장 시간. Today's stage. <laughs> 귀여워. 와, 여기마저도 가챠가. <laughs> 여기마저도 가챠가. Play this 가챠 you will 가챠 코인이 필요하고 purchase coin. 응. 근데 뭐 저거는 와, 귀여워. 아, 쿠마몬. <laughs> 귀여워. 쿠마몬의 방인. 쿠마모토를 상징하는 대표하는 쿠마몬입니다. 이거 완전 레트로 귀엽다. 이렇게 이거 쿠마몬이 혼다랑 이거 콜라보한 것도 있다고. 귀여워. 쿠마몬이 전 세계를 돌아다닌대요. 진짜로.
<laughs> 애들이 그린 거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이거 뭔데? 아 귀여워. 그죠? 전세계 돌아다닌대요. 웃기지? 쿠마몬 전세계 다 돌아다니네. 얘도 이제 다른 지역의 애들이래요. 이거 군마인가 그렇고 군마 애고. 근데 항상 1등 한대요. 다른 애들 지역 애들보다. 그렇잖아. 귀엽지? 뭔가 펭수 느낌 나잖아. 그렇지 않아? 펭수가 따라 저 기생수 아니에요 저거? 맞잖아. 저거 기생수 캐릭터 아니에요? 저거 눈 많은 애 아닌가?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 어? 아, 이거 갖고 싶다. 리카짱 갖고 싶어. 애기들이 그린 게 너무 귀엽다 진짜. 안 나갔네. 코로나 이후로 안 나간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쿠마몬의 이런 오미야게들을 팔고 있죠. 아, 이거 놀이 귀엽다. 밥 놀이. 와, 여기서 선물을 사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도 가챠 가챠. 우와. 머리 부딪혔어. 와, 쿠마몬 많다. 아무튼 되게 조그맣네요. 쿠마몬 스프도 있어요. 네? 이건 배지였고 앞에 저 가챠를 하나 할까? 근데 뭔가 쿠마모토 적혀있고 얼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얘 너무 귀엽다. 얼마야?
1,500.
<laughs> 조용히 내려놓음. 좀 별로다. 응? <laughs> 귀엽쥬? 킹받쥬? 우정 귀엽다. 아, そうですね. 와, 진짜 힘들게 왔다.
これは日本では珍しい。
日本で珍しいだから。또 얘기.
いいの使って。
私たちはあんまり知らないんだから。 <laughs> あ、これあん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언니 꺼내봐요. 찍을게. 와, 귀여워. 사진 찍어줄게요. 쿠마몬. <laughs> 반.
합치면 되는 거 아니야? 반반해서 간단하면 똑같이 생겼어.
응, 응. 그죠? 아, 맞네요. 잘라서요. 와, 배 터져. <laughs>